지금 엄청난 택배가 왔습니다. 넘어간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허팝이 드디어 100m가 아니고 10m 수영장에 물을 채워볼 건데, 자, 이게 바로 10m 수영장에 들어가는 사다리예요. 엄청 크죠, 이게? 올라가면 와. <laughs> 잠시만, 이거 좀 무서운데 내려갈까? <laughs> 야, 두고 가보자. 하나, 둘, 하나, 둘. 누가 벌레가 날아오다가 내 얼굴에 맞았어. 와서 우리의 수영장. 으아! 자, 이게 수영장 벽면이 엄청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다리도 엄청 커. 이야! 들어가고 싶은데 저기 봐봐, 지금 라면 스프 봉지도 있고 벌레들도 있고. 일단 청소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너무 더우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완벽해. 야, 어디 있지? 잠시만, 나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하오?
아, 여기구나. 근데 이 문제가 앞도 안 보여. 햇빛도 안 보이는데 앞도 안 보여. 자, 그럼 이제 여기 가져가서 물을 다 퍼내 봅시다. 잠시만, 이거 우산 너무 불편해. 가봅시다. 엄청 차가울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물이 뜨거워 지금. 잠시만, 이게 물이 차가운 게 아니고 물이 뜨거운데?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딱 카메라 놔두고. 좋아. 그럼 지금부터 물을 퍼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얘 이건 너무 심하잖아. 뭐야 이거? 누가 먹고 이게 버리고 간 거야? 와, 와, 우와. 아, 이거 언제 다 퍼내지?
이게 더러운 부분이 딱 있어. 더러운 부분만 뭘 다 퍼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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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이렇게 해서 이 물을 또 이 주변에 뿌림으로써 이 물이 증발하면서 여기 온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골고루 뿌려야겠다. 여기도 뿌리고 저쪽도 뿌리고 카메라맨도 뿌리고. <laughs> 주변에 물 좀 뿌리니까 좀 시원해진 것 같아. 우와! 메뚜기! 유재석 아저씨 있어. 여기 보세요. 메뚜기. 아니, 살아있어, 살아있어. 잘가, 메뚜기. 잘가, 메뚜기. 수영장 들어오지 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지금부터 허팝의 헬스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허팝 헬스장 오면 일단 가격 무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주 시원한 건 아니고 뜨거운 아이고, 솔직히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만 보내주면 허팝이 한 100번은 더 퍼낼 수 있겠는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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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팝 헬스장이 또 좋은 이유 한 가지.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 너무 덥다 이러면 그냥 여기 이렇게 쉴 수 있습니다. 근데 물이 왜 이렇게 뜨겁? 물 좀 더 빼고 호스 연결해서 물을 넣어봅시다.
다 했다, 다 했다. 수영장 안에 보시기 바랍니다. 완전 깨끗해졌죠? 그럼 이제 여기 시원하고 깨끗한 물을 넣어봅시다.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드디어 운명의 순간이 왔어. 꽂고 돌리고 전기 테이프로 감아줄게요. 됐어. 완벽해. 이렇게 호수를 따라서 가면 호수 선이 짧아서 저거랑 연결해 줄게요. 오, 그럼 이제 물을 틀어봅시다. 물을 틀고 호수 따라 가보자. 물이 나오겠지? 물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이거지, 이거지. 야, 차가. 와, 완전 좋아, 완전 좋아. 그럼 이제 수영장에 물을 받아봅시다. 근데 여기서 그냥 호수에 물을 받는다고 끝이 아니에요. 아마 이거를 1박 2일 동안 물을 받아야 되는데 밤 사이에 분명히 또 벌레들이 이렇게 점프 점프 하다가 날라와가지고 보니까 여기 수영장이 있네 이러면서 이제 나도 수영해야겠다 해서 여기서 점프해서 들어가서 수영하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뚜껑을 닫아 놓을게요. 하나, 둘, 셋! 됐다. 자, 묶어보자. 우와, 이렇게다. 자, 여기도 묶고 싹. 이야, 보시는 바와 같이 뚜껑을 완벽하게 닫았습니다. 이제 여기에 물을 받고 내일 확인해 봅시다. 빠밤.
딴딴.
안녕하세요, 팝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거 한 일주일을 물을 채워야 될 줄 알았는데 어제 물 틀어놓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물이 절반 넘게 이미 찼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뜨드뜨드. 아, 잠시만, 나 끈을 다 묶어놨구나. 자, 마저 다 풀어봅시다. 오, 야, 물 엄청 많이 찼어. 자, 가자. 야, 다 풀었다. 우와, 보시기 바랍니다. 와, 여기 보이세요? 이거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오호호. 야, 여러분들, 이게 바로 10m 수영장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들어가 봐야겠지. 자, 물 좀 뿌려서 여기 열기를 좀 가라앉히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거 허팝이 부산 가서 가지고 놀았던 초거대 flymingo tube인데 이거 물에 좀 씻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뿌려볼까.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것도 준비했어. 나중에 이거 딱 해가지고 물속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일단 지금부터 10m 수영장 들어가 봅시다. 올라갑니다. 오, 오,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아, 떨리는 순간이야. 햇빛도 아주 강력하고 지금. 그럼 이제 들어가 봅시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빰빰빠밤 빰빠라밤 빰빰. 아, 물이 오, 야, 내가 왔다. 여기가 바로 10m 수영장. 와, 여러분들. <laughs> 야, 허팝하면 뭐다 수영장 아니겠습니까? 수영장은 뭐다 허팝 아니겠습니까? 야, 엄청 길어. 와, 이거를 집 앞에 만들 줄이야. 오.
아니 근데 여기 보면 지금 낙엽도 있고 벌레들이 떠다니고 그 사이에 또 이것저것 많이 물속에 들어왔어요.
이럴 줄 알고 또 준비했지. 아, 잠자리채 준비해 왔습니다. 이걸로 이제 물속에 있는 벌레부터 시작해서 쓰레기 다 주워 봅시다.
빰빰빰빰.
이제 깨끗해진 것 같지 않아요? 깨끗해, 깨끗해. 여기 보면 쓰레기 아주 많이 주웠습니다. 여러분들 바닷가 가서도 뭐다 이렇게 쓰레기는 다 주워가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10m 수영장에서 수영을 해봅시다. 가보자, 수영해보자. 그럼 들어가 볼까요? 준비하시고 1번 레인 허팝 가자! 우와! 우와! 차가! 차가! 자, 다시 이제 물에 한번 들어갔다 나왔기 때문에 수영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저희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준비하시고 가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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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완전 시원해. 으아! 근데 오늘 진짜 날씨가 대박이에요. 완전 더워. 평소에는 더우면은 아, 날씨 너무 더워 이러겠지만 지금은 더울수록 좋아요. 그럼 다시 한번 갔다 와볼까요? 준비하시고 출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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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가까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 아! 고지가 눈앞이다. 고지가 눈앞이다. 손을 뻗어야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다.
지금 저기 끝에 한 번, 두 번 왔다 갔다 했는데 너무 힘들어. 체력이 완전 안 좋아졌나 보다.
놀려고 해도 체력 있어야 놀 수 있는 거야. 이번에는 전속력으로 달려보겠습니다. 네, 시작!
우와!
우와! 튜브 들어왔습니다. 무지개 튜브. 여기 앉아볼까? 오, 떴어, 떴어. 야! <laughs> 중심을 잘 잡아서. 오, 됐다. 오, 오, 좋다. 아, 좋다. 아, 이대로 한두 시간 자고 싶다. Good night. 좋아, 좋아. 호호호호. 우와. 야, 튜브가 있으니까 훨씬 편하네. 회전, 회전, 회전. 출발. 아, 좋다. 아, 너무 좋아. 아, 좋다. 물에서 잠들면 큰일 나, 큰일 나. 자, 이제 운명의 순간이 완성! 우후! 유니콘! 유니콘 데리러 가봅시다. 유니콘 허팝이 간다. 허팝이 간다. 허팝이 간다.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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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유니콘! 유니콘! 아, 잠시만, 이렇게 높이가 어디 있어? 아! 야! 어서, 그렇지! 아, 대박인데 이거. 아, 좋다. 아, 빰빠라바 빰빰빰빰빠라바 빠, 유니콘이다. 유니콘이 나타났다. 아, 좋다 좋다. 이 더위. 아, 잠시만, 내 얼굴 가리면 어떡해. 나 지금 딱 멘트 칠 타이밍이었다고. 야, 이 더위. 카메라 위로 올려. 카메라 내려. 몇 번 하는 거야 이거를. 야, 이 더위. 허팝 영상이랑 같이 좋아요. 근데 튜브가 너무 커서 수영장에서 수영을 못 하겠는데 이거 빼자, 빼자, 빼자. 유니콘아 잘 놀았지? 이제 너는 다시 나가서 쉬고 있어. 여기 이렇게 튜브를 딱 놔둬가지고 튜브를 밟고 다음 튜브로 넘어가게 한번 해볼게요. 사다리 위에 올라가서 자, 간다! 안 되네. 튜브를 전부 다 딱 모아가지고, 자, 누워야지 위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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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는 슈퍼맨! 아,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그럼 이제 이거 한번 해보자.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일단 얼굴을 넣고. 잠시만. 작은데? 나 얼굴이 너무 큰 거 같아. 이거 어른용인데? 왜 이렇게 작지? 됐다. 자, 보자.
아! 와, 너 완전 좋아 이거. 끝없이 숨 쉴 수 있어 이거. 대박 대박. 오늘 이렇게 허팝이, 어이구, 오늘 이렇게 허팝이 10m 수영장을 만들어서 열심히 놀아보았는데 대박 대박. 이게 얼마나 좋냐면 벌레들이 여기서 수영하려고 너무 많이 들어와. 그 정도로 허팝 10m 수영장이 아주 잘 만들어서 아주 재밌다는 거겠죠. 그럼 이 수영장은 한 달 정도 유지하면서 재미난 컨텐츠 많이 만들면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뭐 왔지? 네. 나 여기서 놀고 있으면 알아서 왔다가 택배 아저씨가. 이제 여름 더위도 막바지 끝물인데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면서 올 겨울을 준비해 볼까요? 그럼 하나 둘 셋. 이야, 같이 들어가자. 가자 가자. 우와. 우와.